자, 안녕하세요. 코인트레이더 벌컵입니다. 오늘 설명해드릴 코인 바로 앱토스 코인인데요. 현재 업비트에서 실시간 거래량이 상당히 활발하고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최근 하락 추세를 이어오던 앱토스가 며칠 전부터 강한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기술적인 반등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오천구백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은 다음에 현재는 육십 일 이평선 근처에서 눌림 조정이 끝나가는 시점으로 해석해 볼 수 있겠죠. 특히 알에스아이는 오십사 점 오로 중립 이상으로 올라왔고 엠에이씨디도 음의 강도는 남아있긴 하지만 점점 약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디엑스 지표는 플러스 디아이가 올라오고 있고 추세 강도 자체도 이십오 이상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반등이 단기성이 그치지 않고 추세 전환에 시그널일 수 있겠다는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구간은 아직 안 튄 코인 중에서 튈 수 있는 시그널이 나오는 구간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가지 시나리오 말씀을 드린다면 첫 번째 시나리오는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육천이백 원 이상을 계속 유지하면서 육천오백 원 돌파 후에 또 육천팔백 원 그리고 칠천 원까지 상승 여력이 충분해 보입니다. 거래량이 동반된다면 본격적인 추세 전환 신호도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육천이백 원을 버티지 못하여 다시 육천 원 아래로 이탈할 경우입니다. 오천, 오천구백 원에서 재차 지지를 확인하거나 이탈 시 오천칠백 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매수 기회를 주는 눌림목 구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단순히 차트의 모습만 보이는 게 아니라 이 코인이 해외에서는 언제 상장했는지, 그리고 자금 흐름이 해외에서 국내로 어떻게 넘어온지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앱토스는요, 기술적으로 굉장히 민감하고 중요한 위치입니다. 단순히 선물 거래로 고레버리지를 위험하게 수익 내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현물 거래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찾자는 거거든요. 가장 좋은 전략은 업비트에 상장되지 않은 알트코인을 해외 거래소에서 미리 매수해두고 업비트 상장 당일에 국내 거래소에 옮겨서 상장가에 매도하는 전략인데요. 이 전략은 실제로 많은 기관이나 트레이딩 팀에서 쓰고 있는 전략이고, 저는 미국 트레이딩 팀에서 오 년간 이 전략을 실제로 운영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앱토스가 정확히 어느 타이밍에 매수를 해야 되고 어느 구간에 매도를 해야 할지 제가 실시간으로 짚어드릴 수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올 한 글자 보내주시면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과 함께 다음에 업비트에 상장될 가능성이 높은 비상장 알트코인 정보도 같이 공유해드릴 겁니다. 아, 그리고 아까 언급했던 비상장 알트코인 정보 궁금하시죠? 한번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이야기의 내용은 단 한 번, 단 몇 초만 놓쳐도 큰 수익 기회를 잃을 수 있는 정보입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제가 급하게 이 영상을 켠 이유는 바로 특정 코인이 조만간 글로벌 대형 거래소 코인베이스에 상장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정황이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디스코드 내부 커뮤니티와 트위터 개발 계정, 실제 지갑 이동, 특정 해시태그와 on-chain 흐름까지 여러 신호가 맞물려 돌아오고 있는 실전급 정보입니다. 자, 여러분, 상장 루머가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상장은 곧 유입입니다. 더 많은 사람이 거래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그건 곧 가격의 상승 가능성이 열리는 시점이란 얘기입니다. 특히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업비트 같은 글로벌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하게 되면요, 단기 두 배에서 길게 가볼까요? 다섯 배, 십 배까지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뭘까요? 공식 발표 전에 그걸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사실들 말이죠. 지금 제가 포착된 정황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해당 프로젝트 디스코드 팀원 중 한 명의 발언입니다. 코인 땡땡과 협업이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라는 문장이 슬쩍 나왔고요. 이후 삭제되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스크린샷으로 딱 집어놨습니다. 수상한 지갑 이동이 발견되었습니다. 삼 일 이전부터 코인베이스 공식 지갑으로 알려진 주소로 테스트 물량 소량 이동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 상장 종목과 매우 유사한 on-chain 패턴이 나왔는데요. 에프이티, 알엔디알 코인처럼 상장 전과 거의 동일한 데이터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감이 아닙니다. 데이터 기반의 예측이며 과거에도 이런 루머를 먼저 파악한 사람들은 급등 전에 선매수에 성공했었습니다. 마스터 네트워크 기억하시죠, 여러분? 급하락했었죠. 하지만 공식 발표 전에 on-chain에서 staking 이동이 포착이 되었고요. 그 이후 급등했습니다. 캐리나 독스월드 같은 경우는 팀 내부 미팅 내용이 유출된 다음에 며칠 만에 급등을 했습니다. 이 종목들 모두 정보방에서 먼저 알려드렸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제공했기 때문에 준비된 분들은 단 이, 삼 일 만에 큰 수익을 얻으셨습니다. 나 수익 축하드리고요. 반면에 나중에 듣고 들어가신 분들은 고점에서 크게 물리셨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정보를 미리 알고 있었느냐 아니었느냐. 실제 수익 사례가 있습니다. 작년 초에 정보방에 들어오신 한 구독자분께서 칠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일 년 만에 구천만 원까지 만들었었습니다. 그 비결이 뭔지 아십니까? 이런 상장 루머를 진짜 소문 단계에서 먼저 캐치했고 공식 발표 전 매수를 했고 발표 직후 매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걸 반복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와 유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정보를 왜 유튜브에 공개하지 않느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공식 발표 전 단계이기 때문에 민감도 높은 비공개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상에서는 제가 구체적인 종목명이나 수치나 지갑 주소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 아래 보시면 이 정보방에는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래 번호로 업 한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럼 바로 이 종목에 대한 상장 루머 정리, 디스코드 발언 내역, 트위터 이모지 해석, 지갑 이동 내역, 차트상 예상 진입, 매도 타점까지 모두 정리해서 텔레그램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없고요. 가입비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만 부탁드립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단타와 타점을 공유하고 있고요. 하루 이십사 시간 대응방도 운영 중입니다. 매일 단기 추천 종목, 매수가, 매도가, 목표 수익률, 비중 조절 방법까지 모두 문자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아래 번호 있죠? 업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예전엔 감으로만 투자했었습니다. 남들 좋다고 생각하면 다 사버리고 조금만 떨어지면 건너서 팔아버리고 결국 남는 건 손실뿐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때는 그 계좌에 몇백만 남았을 때 아, 코인 진짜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그때의 실패가 사실 지금의 데이터 분석 습관을 만들었고요. 전략이 생기고 저만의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 실제로 그 수익이 나는 정보만 공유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코인 투자하는 이유는 뭘까요? 딱 하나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그 돈은 정보와 타이밍이 함께할 때만 따라오는 거거든요. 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달 안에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종목, 위에 말씀드린 그 상장 루머 종목은 리플일 수도 있겠죠? 혹은 솔라나일 수 있고요. 혹은 지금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신규 프로젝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정보를 먼저 아는 자가 승리한다는 겁니다. 여기 아래 번호로 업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직접 정리한 정보와 대응 전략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릴게요. 불확실한 시장, 흔들리는 마음, 여러분 그 감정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요, 확실한 근거와 타이밍, 그리고 함께하는 전략이 있다면 그 불안은 확신으로 바뀌고요. 그 확신은 수익으로 연결됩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바로 그 타이밍을 여러분 손에 쥐어드리겠습니다.